발언을 정정하세요. 사실이 아니잖아요.
이견이 있더라도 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왜 그게 할 수 없는 표현입니까?
지금 아직 수사 단계에 있습니다.
적반하장입니다.
내란 수괴로 밝혀진 적이 없습니다.
계엄 선포가 사건입니까?
그것은 매우 적절치 못한 발언이었습니다.
내란 넘어 들어왔습니다.
반드시 발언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엄 넘었습니다.
탄핵하면 그게 확정이 되는 겁니까?
정말 위원장님 뻔뻔하십니다. 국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
발언권, 발언권 받아서 하십시오.
탓입니다.
회의 진행을 제가 합니다, 지금.
국민이 살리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 줄 아시고 특정 권한도 남용해서 대처할 수 없습니다. 재량권이라는 것도
이재정 의원님, 퇴장해 주세요.
위원장부터 퇴장하십시오.
내란 수괴자로 밝혀진, 뭐가 밝혀진 겁니까?
내란 수괴를 우호하시는 겁니까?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산회를 선포합니다.